최대 100psi의 고압을 지원하는 자전거 전동 미니 펌프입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 자전거 백이나 배낭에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서 현재 압력과 설정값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자동 정지 기능이 있어서 원하는 압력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작동이 멈추기 때문에 과충전을 방지할 수 있어요. USB-C 방식 충전이 가능해서 보조 배터리나 차량 충전기와도 호환되고요. 내장 배터리는 2000mAh 이상 용량으로 2에서 3회 정도의 완전 충전이 가능해 야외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안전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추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이처하이크에서 제작한 원터치 쉘터입니다. 단 몇 초 만에 텐트를 펼칠 수 있어 복잡한 조립 과정 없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폴리에스터 210T 재질로 제작되어 생활방수는 물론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 다양한 날씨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지붕에 ventilation 창이 설계되어 있어 공기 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이중문 구조 덕분에 벌레 차단과 통풍 기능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답니다. 바닥면은 PE 재질로 마감되어 습기와 냉기를 효과적으로 차단해주고 내부에는 소지품 보관용 메쉬 포켓과 랜턴 고리가 있어 수납과 편의성도 고려되어 있어요. 다양한 상황에서 빠르고 편리하게 쉼터를 마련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이에요. 에어 매트리스나 캠핑 장비에 최적화된 무선 공기 주입기입니다. 주입과 배출이 모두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어 공기 주입뿐만 아니라 진공 압축 기능까지 지원하고요. 무게는 약 140g으로 초경량 제품이라 손에 쥐기 편하고 휴대성도 뛰어나 캠핑이나 여행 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USB-C 포트를 통해 빠르게 충전 가능하며 완충 시 최대 45분까지 연속 사용이 가능해서 여러 개의 장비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답니다. 최대 풍속은 약 300m/min으로 강력한 출력 덕분에 대형 에어 제품도 빠르게 부풀릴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요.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여 실내외 에어 용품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딱이에요. ECG와 PPG를 모두 지원하는 건강관리 중심의 스마트워치입니다. 요산, 혈중 지방 수치, 심전도, 심박수까지 다양한 건강 정보를 측정할 수 있어서 웨어러블 헬스케어 제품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1.91인치 대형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는 시인성이 뛰어나며 스크린 밝기와 반응 속도도 향상돼 실외에서도 뚜렷하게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AI 기반 운동 분석 기능을 통해 여러 스포츠 모드를 자동으로 인식하고 운동량과 칼로리 소모도 상세하게 기록해줘요. 배터리는 고용량으로 설계되어 일반 사용 시 최대 10일까지 지속되고 자석식 충전기로 편리하게 충전이 가능해요. 일상적인 물튀김이나 땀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일상과 운동 모두에 적합한 제품이에요. 건강관리에 민감한 사용자나 스마트한 생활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기존 유선 카플레이 시스템을 무선으로 전환해주는 무선 카플레이입니다. Plug and play 방식이라 별도의 설치 과정 없이 USB 포트에 꽂기만 하면 바로 작동하고요. 자동 연결 기능이 있어 차량 시동과 동시에 스마트폰과 자동으로 연결되어 바로 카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어요. 데이터 전송 속도와 안정성이 뛰어나 음성 지연이나 화면 끊김 현상이 거의 없고 차량의 순정 카플레이와 동일한 경험을 무선으로 느낄 수 있어요. 초소형 디자인으로 공간 차지가 적고 발열 억제 설계가 적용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성능 저하가 없어요. 차량 내 선 정리를 깔끔하게 하고 싶거나 매번 선을 연결하는 번거로움을 줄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다양한 장비를 효율적으로 운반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접이식 카트예요. 튼튼한 금속 프레임에 360도 회전이 가능한 범용 휠이 장착되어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고 부드러운 이동이 가능하답니다. 카트는 접이식 구조로 되어 있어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서 보관하거나 차량에 실을 수 있어 이동성이 매우 뛰어나고요. 높이 조절도 가능해서 사용자의 키나 작업 환경에 따라 맞춤형 세섭이 가능하며 장비 무게를 고르게 분산시켜 안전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줘요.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반복 사용에도 변형이 적어요. 장비 정리가 번거롭고 이동이 불편했던 분들에게 매우 유용할 것 같습니다. 눈의 피로와 긴장을 풀어주는데 특화된 눈 마사지기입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보관과 휴대가 편리하고 부드러운 착용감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어요. 온열 압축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눈가 혈류를 개선하고 눈의 건조함이나 피로감을 효과적으로 완화시켜줘요. 진동 마사지와 에어 쿠션 압박 기능이 결합되어 눈 주위 근육을 섬세하게 자극해주며 장시간 컴퓨터 작업이나 스마트폰 사용 후 사용하면 효과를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USB 충전 방식으로 1회 충전 시 최대 일주일 이상 사용할 수 있고 저소음 설계로 인해 주변 사람들에게 방해 없이 조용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어요. 일상 속 눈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매우 적합한 제품이에요. 외출 전 빠른 다림질이 필요할 때 아주 유용한 스팀 다리미입니다. 1100W급 고출력 스팀을 이용해 옷감 깊숙한 주름까지 빠르게 펴주며 예열 시간도 약 30초로 짧아서 급할 때 사용하기 딱 좋아요. 열전도율이 높아 균일한 열을 전달해주고 다양한 재질의 의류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기기 전체가 작고 가벼워서 여행이나 출장 시 캐리어에 넣어도 부담이 없고 세워서도 눕혀서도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효율이 좋아요. 안전 잠금 기능과 자동 전원 차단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서 과열이나 공회전 방지에도 신경 쓴 제품이에요. 매일 아침 간편하고 빠르게 옷을 정돈하고 싶은 분들에게 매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850W의 강력한 모터를 탑재한 착즙기예요. 오렌지나 레몬 같은 감귤류 과일을 단단하게 하드코어 프레스 방식으로 눌러주어 과일의 과즙을 낭비 없이 짜낼 수 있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필터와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핸들은 견고하고 위생적이며 강한 압착에도 쉽게 변형되지 않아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부품 분리, 세척이 가능해서 위생관리가 간편하고 물받이와 노즐은 anti-drip 설계로 깔끔한 사용이 가능하고요. 노즐을 들어 올리면 바로 추출이 멈추고 내려놓으면 다시 추출이 시작되어 원하는 양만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가정에서 신선한 주스를 자주 즐기시는 분들이나 건강한 식생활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적합한 제품이에요. 브러시리스 모터가 장착된 900W 출력의 차량용 무선 광택기입니다. 충전식이면서도 전문가 수준의 성능을 갖추었으며 5인치 패드를 사용해 차량의 넓은 면적을 빠르고 균일하게 연마할 수 있고 편심 오비탈 방식으로 설계되어 도장면에 열이 집중되지 않아 안전하게 광택을 낼 수 있어요. 무선 제품이지만 고성능 배터리가 적용돼 한 번의 충전으로 약 40분 이상 연속 사용이 가능하고요. 속도 조절 기능이 있어서 작업 상황에 맞게 RPM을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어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세차와 차량 관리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1000루멘부터 최대 1500루멘까지의 밝기를 자전거 전조등입니다. 알루미늄 합금 바디로 제작되어 견고하고 방열 효과도 뛰어나 장시간 사용 시에도 안정적인 밝기를 유지할 수 있고요. Type-C 포트를 이용한 충전 방식으로 고속 충전이 가능하며 완충 시 최대 6시간 이상 연속 사용이 가능해서 장거리 라이딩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생활 방수 설계로 비가 오는 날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여러가지 점등 모드 강, 중, 약, 깜빡임 등을 선택할 수 있어서 다양한 주행 환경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요. 기본적인 전조 기능뿐만 아니라 안전성과 사용 편의성까지 갖추어 유용할 것입니다. LED 디스플레이와 스마트 기능이 탑재된 스마트 아령입니다. 기본 무게는 남성과 여성 모두 사용하기에 적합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경량 구조로 되어 있어서 다양한 근육 운동에 활용할 수 있고요. 내장된 센서를 통해 반복 횟수와 운동 시간을 실시간으로 측정할 수 있으며 앱과 연동하면 데이터를 저장하고 분석할 수 있어 체계적인 운동 관리가 가능해요. 디스플레이는 밝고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한눈에 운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간단한 터치 조작으로 모드를 변경할 수 있어요. 배터리는 USB 방식으로 충전이 가능하며 한번 충전하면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운동 초보자부터 규칙적인 피트니스 루틴을 유지하는 분들까지 모든 사용자에게 실용적이고 스마트한 운동 파트너가 되어줄 제품이에요. 2.2m에서 2.4m까지 확장 가능한 팔각 파라솔입니다. 낚시는 물론 비치, 야외 바비큐, 뒷마당 쉼터로도 활용도가 높으며 팔각형 구조로 설계되어 일반 원형 파라솔보다 넓은 그늘 면적을 제공하며 독특한 형태 덕분에 바람에도 더 강한 안정성을 보여줘요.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의 메인 폴대는 강한 내구성과 부식 저항력을 갖추고 있어서 바닷가나 비 오는 날에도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고요. 각도 조절이 가능한 틸트 기능이 있어서 해의 방향에 따라 그늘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고 접고 펴는 동작도 간편하게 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파라솔천은 고밀도 폴리에스터 원단으로 자외선 차단 효과가 뛰어나며 생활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에도 유용하답니다. 장시간 야외 활동 시에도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어 추천드립니다. 최대 2kg의 하중을 수용할 수 있어 대형 미끼도 충분히 운반할 수 있는 낚시 미끼보트예요. 300m의 무선 조종 범위를 제공하며 초당 1m의 속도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서 넓은 수역에서도 정밀하게 미끼를 투하할 수 있고요. 듀얼 호퍼 구조로 되어 있어 다양한 종류의 미끼를 동시에 담을 수 있으며 독립 작동이 가능해 각각 원하는 시점에 미끼를 분산할 수 있어요. 고출력 모터와 대용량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 한 번의 충전으로도 장시간 운용이 가능하며 조종기와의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에요. 리튬 배터리는 탈착형으로 설계되어 교체와 충전이 간편하고요. 정확한 위치 선정과 빠른 미끼 배치를 가능하게 해주어 정밀한 낚시를 추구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세면대나 욕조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욕실 배수구 트랩입니다. 황동 소재의 본체는 내식성이 뛰어나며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오랜 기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상단은 프레스 방식으로 설계되어 한번 누르면 물을 막고 다시 누르면 배수되도록 되어 있어 간편한 조작이 가능해요. 내부에는 머리카락과 이물질을 잡아주는 헤어 캐쳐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배수구 막힘을 사전에 방지해줄 수 있어요. 필터는 탈착이 가능해서 청소와 관리도 매우 쉽고 대부분의 욕실 세면대와 호환되는 범용 규격이라 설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심플하지만 꼭 필요한 기능이 잘 담긴 제품으로 욕실 관리의 품질을 높여줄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캠핑카나 SUV 차량 옆면에 설치해 그늘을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사이드 어닝입니다. 알루미늄 프레임은 가볍고 튼튼해서 설치와 이동이 간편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원단은 자외선과 비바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줘요. 반자동 구조로 설계되어 손쉽게 펼치고 접을 수 있고 지지 폴대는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원하는 각도와 높이에 맞게 설정할 수 있어요. 케이스 자체가 슬림하게 디자인되어 차량 옆면에 부착 시에도 외관을 해치지 않으며 수납 시에는 깔끔하게 정리돼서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요. 캠핑, 낚시, 차량 옆 휴식 공간 마련 등에 모두 활용 가능하고 추가 sidewall이나 모기장과 함께 사용하면 완전한 쉘터 형태로도 전환 가능해요. 차박이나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최고의 공간 확장 아이템이 되어줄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360도 회전이 가능한 헤드와 4개의 패드가 장착된 극세사 걸레입니다. 천장부터 창문, 바닥까지 다양한 표면을 청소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헤드는 다방향으로 유연하게 움직여 코너, 틈새, 높은 천장 같은 손이 닿기 어려운 곳까지 쉽게 닦을 수 있어요. 극세사 소재의 패드는 먼지와 오염을 효과적으로 흡착하며 물기 제거 능력도 뛰어나서 건식과 습식 청소 모두에 적합해요. 핸들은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사용자 키에 맞게 설정할 수 있으며 힘을 덜 들이고도 넓은 면적을 빠르게 청소할 수 있어요. 자동 짜기 기능이 적용된 구조라 걸레를 손으로 만지지 않고도 물을 짜낼 수 있어서 위생적이에요. 청소를 자주 하시는 분들께 집안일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주어 너무 유용할 것 같습니다. 듀얼 프로펠러와 IP68 방수 등급을 갖춘 수중 스쿠터입니다. 지느러미 장착 방식으로 설계되어 수면 위는 물론 수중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강력한 전기 모터 덕분에 물살을 거슬러도 빠르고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어요. 최대 속도는 시속 25에서 30km 수준으로 상당히 빠른 편이고 풀 충전 시 최대 45분 이상 연속 주행이 가능해요. 배터리는 방수 하우징에 안전하게 내장되어 있고 간단한 조작만으로 전원과 속도를 컨트롤할 수 있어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답니다. 항공 알루미늄 프레임과 고강도 복합 재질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스크래치나 충격에도 강한 구조예요. 서핑, 스노클링, 프리다이빙 등 다양한 수중 활동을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업그레이드된 solid wood 구조의 허벅지 운동기구입니다. 골반 교정과 하체 slimming을 동시에 할 수 있으며 견고한 원목 프레임은 안정감을 제공하면서도 무게는 가벼워 실내에서 자유롭게 이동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슬라이딩 트랙은 부드럽고 탄력이 있어 마치 실제 스키 타는 듯한 움직임을 느낄 수 있고요. 골반뼈 트레이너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서 hip up, 허벅지 라인 개선, 코어 강화까지 다양한 운동 효과를 제공해줘요. 운동 강도는 사용자의 체중과 자세에 따라 자연스럽게 조절되며 바닥 미끄럼 방지 패드와 쿠션 핸들이 있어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집에서 간단하게 하체 집중 운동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딱 맞는 실내 운동 기구예요. 야외 캠핑 시 텐트나 바람막이를 고정하기 위해 사용하는 데크용 나사식 peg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녹과 부식에 강하고 다양한 지형에서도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어요. 끝부분은 나선형으로 되어 있어 단단한 흙이나 모래, 잔디밭에서도 쉽게 박히며 설치 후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야광 기능이 적용된 캡은 야간에도 쉽게 위치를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어두운 환경에서도 실수로 밟는 위험을 줄여줘요. multi-tool로도 활용 가능한 구조라 간단한 텐션 조절이나 텐트 라인 정리에도 유용하고요. 텐트의 안전한 고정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나도 유용할 것 같습니다. 차량 내부 공간을 최대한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자동차 평탄화 매트리스입니다. 스웨이드 패브릭 소재로 제작되어 촉감이 부드럽고 체온 손실을 막아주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사용이 가능하고요. 전용 디자인 덕분에 차량 시트 구조에 정확히 맞춰지며 공기 주입 시 자동으로 형태를 잡아주어 안정적인 수면 공간을 만들어줘요. 에어 구조는 두세 개의 독립된 구획으로 나뉘어 있어서 공기 분산 효과가 뛰어나고 한쪽에 하중이 실려도 전체적으로 흔들림이 적어요. 내장된 공기 밸브는 빠른 주입과 배출을 도와주며 간편한 수납 가방이 함께 제공돼서 사용 후 정리도 아주 편리하답니다. 차박이나 장거리 여행 시 차량 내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주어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캠핑과 여행에 특화된 루프탑 텐트입니다. 튼튼한 알루미늄 프레임 구조로 설계되어 강한 바람과 비에도 견딜 수 있는 높은 내구성을 제공해주며 방수 하드 쉘 외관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내부가 젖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차량 지붕 위에 설치하는 방식이라 평지나 바닥 상태와 상관없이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캠핑 공간을 만들 수 있고 설치와 해체도 빠르게 끝낼 수 있어서 초보 캠퍼들에게도 적합한 제품이에요. 무게 중심이 안정적으로 잡혀 있어 운전 중에도 텐트가 흔들리거나 떨어질 걱정이 없고 차량 루프에 고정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별도의 무거운 장비 없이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답니다. 도심 근교나 장거리 여행 시에도 차량 하나만 있으면 캠핑이 가능해서 여행의 자유도를 높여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 다양한 식재료를 빠르게 다질 수 있도록 설계된 믹서 분쇄기입니다. 고기부터 야채, 과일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으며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의 본체와 칼날이 적용되어 있어 위생적이면서도 강한 내구성을 자랑하고요. 강력한 모터는 분당 수천 회 회전을 통해 단단한 재료도 빠르게 분쇄해주며 두 가지 이상의 속도 조절이 가능해서 상황에 따라 섬세하게 조리할 수 있어요. 1.5리터 내외의 적당한 용량으로 가정용에 딱 알맞고 뚜껑은 밀폐 구조로 되어 있어서 작동 중 내용물이 튀는 걸 방지해줘요. 본체는 분리형 디자인이라 세척도 편리하며 원터치 방식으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요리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여 주방에서 시간을 절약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구매하는 방법은 영상의 제목을 눌러주거나 제목 끝에 더보기를 누르면 창이 뜰 거예요. 거기에서 원하는 제품의 링크를 눌러서 제품을 구매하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형님들.